갯바위가 아름다운 것은 끊임없는 파도의 손길이 있습니다. 이는 해 아래 어느 조각가도 흉내낼 수 없는 작품을 만들어가는 것과도 같습니다. 조각가는 하다가 쉬기도 하고 수면도 취합니다마는 이분께서는 밤낮 가리지 않고 그 손길로 만들어 가십니다. 행여 깨어질까 그 파도로 아름다운 선을 만들어 가십니다. 때로는 강하게 때리시기도 하고 때로는 아주 섬세한 물보라를 일으켜 가기도 하면서 만들어 가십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강한 바람, 약한 바람으로 보듬어 가십니다. 그리고 한낮에 장렬한 태양빛으로 그 열기를 통해 매만져 가십니다. 그리고 어느새 밤바람으로 그리고 그 이슬로 매만지시면서 만들어 가시는 손길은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위대한 작품임에 틀림없습니다. 아무리 로댕의 조각이 위대하다 해도 이 갯바위의 작품만 하겠습니까? 단지 우리가 볼 수 없는 눈을 가진 안타까움만 빼고 말입니다. 지금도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 가시는 손길은 아무도 따라갈 수 없는 열성과 섬세함과 배려와 그 의지가 가득 담겨 있을 뿐입니다. 갯바위는 그냥 그대로 있을 뿐 그는 뭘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렇게 그 자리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 있어야 할 자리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받아들이되 오직 그분의 손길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뻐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말입니다. 그래야 마음 놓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가 있습니다. 성찬감리교회 오원호 목사입니다.